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저희가 영화에 나왔던 가구나 각종 TV 프로그램에 나왔던 연예인분들의 가구를 자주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최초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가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최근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었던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애니메이션 스파이 패밀리인데요. 스파이를 소재로 한 엔도 타츠야 원작의 액션 코미디 만화 스파이 패밀리를 바탕으로 제작되고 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이 애니메이션이 화제가 되어 원작 또한 인기를 끌면서 원작의 단행본 표지가 다시금 화제가 되었는데요. 작가 엔도 타츠야는 이 만화책 표지마다 한 명의 캐릭터를 각각 다른 의자에 앉혀서 그림을 그렸는데 이 표지에 그려진 의자들이 모두 그동안 많이 소개해드렸던 유명 디자이너이자 건축가들의 작품이었습니다. 영상을 제작하는 현재 기준으로 총 9권까지 발행이 되었는데요. 1권에는 르코르비지에의 LC2 의자가 그려져 있었습니다. 스티브 잡스가 프레젠테이션 때 앉았던 LC3와 같은 LC 시리즈 중 하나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실루엣이 주인공과 잘 어울리는 의자였습니다. 재밌는 점은 실제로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 로이드 포저의 집 거실에 이 의자가 있고 이곳에 자주 앉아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LC2 3시터 소파도 같이 두어서 실제로 있을 법한 인테리어로 그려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2권에는 mid-century modern 디자이너 하면 빠질 수 없는 조지 넬슨이 디자인한 마시멜로 소파가 있었는데 캐릭터의 귀여운 성격과 잘 어울리는 귀여운 소파입니다. 이 소파처럼 그가 디자인한 제품들 중 볼 클락 멀티컬러와 카이트 클락을 애니메이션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. 3권에서는 찰스와 레이 임스 부부가 디자인한 라 체이스의 캐릭터가 앉아있는데요. 부드러우면서 양쪽 끝이 날카로운 디자인의 의자인데 이 부분 역시 의자의 디자인과 캐릭터가 잘 맞아떨어지는 조합인 것 같네요. 찰스 레이 임스 부부의 작품은 꽤나 많이 등장하는데요. 8권의 표지에서도 이 부부의 작품인 임스 라운지 체어가 등장합니다. 독자들을 편안하고 재밌게 해주는 캐릭터인 만큼 전문적인 기술과 편안함을 갖춘 이 체어와도 딱 맞아떨어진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애니메이션에도 임스 부부의 대표적인 디자인 임스 체어가 그려진 액자가 나오는데 다리 모양을 보니 DSW 체어인 것 같습니다. 그림 밑에 글씨도 임스라고 써있네요. 엔딩 장면에서도 실루엣으로 보였던 제품 중 임스 엘리펀트의 실루엣도 보였습니다. 이어서 다른 단행본 표지들도 보시면 4권은 에로 아르니오의 볼 체어, 5권은 미스 반 데어 로에의 바르셀로나 체어, 6권 베르너 펜톤의 하트콘 체어, 7권 찰스 레니 맥킨토시의 321 윌로우 1 체어, 국원, 조지 넬슨의 코코넛 체어 등 까시나 또는 놀에서 아직도 판매되고 있는 명작들이 그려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또 애니메이션에서는 익숙한 조명도 보였는데요. 주인공의 다이닝 공간에는 루이스 폴센의 PH5 램프와 흡사한 디자인의 조명이 있었고 학교에는 PH 2분의 3 테이블 램프와 흡사한 조명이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린 엔딩 장면에 실루엣으로 나왔던 작품들을 쭉 살펴보면 놀에서 판매 중인 에어로 사리넨의 튤립 체어, 아르네 야콥센의 스완 체어와 세븐 체어, 임스 부부의 와이어 체어, 임스 월러스툴, 칼 한센의 CH24 체어, 찰스 임스와 에어로 사리넨의 합작 오가닉 체어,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탈리아센 2 조명이 있는데요. 애니메이션에서도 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조명은 탈리아센 1 조명이 거실 공간에 있었습니다. 이 가구나 조명들 모두 아직도 인기를 유지하면서 판매되고 있는 mid-century modern을 대표하는 가구들인데요. 이렇게 보니 엔도 타츠야 작가가 얼마나 가구에 대해 관심이 많고 그 가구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지 알 수 있었습니다. 재밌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이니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가구들 한 번씩 찾아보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